안녕하세요.
네.
막 이게 걸리네.
네.
<laughs>
<laughs> 요즘 이제 고등학교에서 중학교 중삼 대상으로 이제 설명회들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지금 많이들 이제 갔다 오시는데, 어, 학교 설명회.
음, 음, 학교 설명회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엄마들이 설명회 갔다 와서 진짜 가고 싶은 학교라서 갔는데 설명회 듣고 막 망설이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보면은 뭐 너무 좀 성의가 없었다라든지 아니면 <laughs>
설명회가?
어, 어떻게 해줘야
설명회가 어,
아,
되는 거야?
아니 뭐 자료라든지 선생님이 뭐 이렇게 준비하신 거라든지 이런 거에 있어서, 그리고 뭐 분위기도 그렇고 막 그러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예전에 가셔, 가보셨어요,
음,
음, 나는 설명회 어, 매년 취재 다녔으니까 올해는 안 갔어요.
설명회? 음. 학부모 입장으로 간 적은 안 다녔어요?
힘들어서. 나는 설명회 안 다녔어요. 애 고등학교 들어갈 때 나는 설명회 안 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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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은?
저는 저희 지역은 이제 십 분씩 다 그걸 했어요.
음.
학교가 다 모여가지고 한 장소에 십
어, 한국,
음,
분의
아, 어,
교육청.
시간을 줘서요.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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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이제 또 학교 설명회는 따로 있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으면 우리 학교에
가고 싶으면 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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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서 설명회 두 시간짜리를 들어라.
음, 음,
음,
근데 이제 십 분씩 그 시간을 다 줘서
음. 그때 교육청에서 뭐
아,
예, 교육청에서
했던 거야?
아,
주관했어?
엄마들이 그 한 지역에 있는 학교를 다 한 번에 알아볼 수 있게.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네. 음,
그래서 막 정말 경쟁이 치열했어요.
음,
막 아이들이 만든 콘티, 막 영상, 우리 학교 뭐 좋다, 막, 어, 그- 그런 것들.
광고하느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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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겠네.
그리고 선생님들 자료들도 엄청나고, 막 그런 실적들 뭐 이런 것들. 그래서 한눈에 보니까. 그리고 해도 뭐 이제 두 시간이 안 지나니까 진행도 빨리빨리 잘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되게 인상적이었고, 그래서 엄마들이 한 두세 개 정도 찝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가서 이제 학교 분위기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학교 자세한 것들도 보고, 그런 게 도움이 됐다고 하는데, 음.
음, 음. 근데 보면은 이제 좀 엄마들이 많이 가고 싶어 하는 학교, 인기 있는 학교는, 어, 좀 학교 측에서 막, 어, 오, 오고 싶은 사람만 와. 뭐 이런 느낌?
아,
어,
근데 원래 그 어, 오고 싶은 사람 와 이런 것도 있고 일부러 약간 그 튕기쳐 나가지 않게.
어, 에, 정말
그러니까 너무
음,
기대하고 어, 많이 할까 봐.
지원을 너무 인기가 대표적으로 서현고등학교가 그런 학교거든.
어, 맞아.
인기가 많아. 항상 설명회 하면은 너무 많이 와.
어.
꽉 차, 강당이 꽉 찰 정도로 오는데 그래서 항상 좋은 애들이 못 와.
아,
지원도 많이 하고 많이 오기도 하고 어, 지원도 많이 하고 튕기쳐 나가기도 많이 튕기쳐 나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예전에 어, 이제 뭐 모 고등학교는 일부러 어, 홍보를 세게 안 했어요.
아,
홍보를 안 하고 그냥 어, 이제 내가 취직하겠다고 하면은 그냥 아, 우리는 안 할, 홍보 안 하려고요.
볼 사람만 와라. 음,
그래서 이제 내용을 들어보면은 너무 홍보 많이 해서 너무 많이 오면
음.
그래.
정작 올해들이 못 와요. 이래.
맞아.
설명회 엄마들이 많이 오면 그 해 학교의 경쟁률도 높아져요.
어, 아무래도 좀 그렇지 않을까요?
음.
어, 근데 그런 건 있겠지.
어.
기본적으로 생각했던 곳은 엄마들이 있겠죠. 그래서 설명에 따라서 이제 뭐 확확 바뀌진 않겠지만 만약에 하나, 두, 한두 군데를 비교하고 있었는데 설명회에 가서 어, 설명하시는 부분한테 혹해서
음. 음.
음, 음, 음.
간다거나 <laughs> 분위기에 혹해서
음.
음.
간다거나 하는 경우는 있겠죠.
근데 나는 이제 중학교 학부모님들 특강을 이제 최근에도 많이 다녔잖아.
음,
근데 나는 그 설명회 꼭 얘- 얘기하거든요. 학교에서 하는 설명회는 일단은 굉장히 일방적인 거예요. 학교에 장점도 보고 단점도 보고 그런 걸 봐야 되는데 학교는 일방적으로 학부모님들한테 학교의 좋은 점만 보여주게 돼 있거든.
그쵸. 응, 맞아.
그러면 이제 그 보- 너무 혹해도 안 되는 게 그거야. 너무 이 학교에서 보여주고 싶은 거를 다 보여줬을 때 내가 그걸 백 퍼센트 믿으면 어, 그, 그래서 이제 객관적으로 학교 알림이도 들어가 보고 객관적으로 내가 학교를 파악하는 눈이 있어야 되거든.
음.
맞아.
근데 그냥 하- 학교는 좋은 점만 보여줄 수밖에 없는 거야.
그치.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나는 좀 불친절하게 해주는 학교가 더 솔직하다고 생각해요.
음, 맞아요.
음.
저도 그래요.
응, 응.
음. 그래서 그냥 객관적으로 어쨌든 이런 게 있구나 그런 거만 보고 선생님 그냥 학교 가서 분위기 보고 그러고 와도 될 것 같아요.
그,
두 가지 양상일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기대하고 왔는데 실제로 아이를 보니까 프로그램도 별로고 내가 예상한 거랑 달라. 그러면 저 어떤
아니에요.
학교에 대한
배신을 어,
아니에요.
음, 음,
그건 아니에요.
프로그램이 안 좋은 학교는 없어요.
어.
음, 음.
프로그램 다 좋아.
<laughs>
프로그램 다 좋고, 그럼요.
애가 못 쫓아가는 거예요? <laughs>
프로그램은 다 좋고, 분당에 있는 고등학교들은 다 너무 좋고, 분당 외에 다른 지역들도 용인이나 어딜 가도 일반고요.
음,
프로그램이 없어서 얘 대학 못 가지 않아요. 절대.
음,
근데 엄마들은 딱 생각하기에 여기 프로그램이 엄청 잘 돼 있으면 우리 아이가 대학을 잘 갈 거라고 생각해. 근데 그게 아니에요.
맞아. 음,
그냥 어느 학교를 가든 간에 요, 요즘에 다가 평준화돼 있고 표준화돼 있기 때문에 학교가 옛날에 학교 역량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기도 했다면 지금은 그러지 않아.
음, 음.
다 있어요. 근데 내가 성적을 가져가야 돼. 성적을 가져가면 이 프로그램들이 다 내 거야.
음, 맞아. 맞아.
근데 내가 성적을 못 가져가면 여기에 있는 프로그램들이 전부 다 다 남의 떡이라고.
음, 맞아.
<laughs> 그러네.
그거를 간과하는 거야,
음, 맞아.
아,
엄마들이.
특목고도 마찬가지잖아, 사실.
어, 어, 어.
음, 음, 음,
외대부가 얼마나 프로그램 좋아. 근데 애들이 반 이상 정시로 가잖아.
음.
맞아.
응.
그러니까 사실 어, 그런 것 같아요. 어, 내신 잘 딸 수 있는 데를 가야 되잖아.
나는 그래서
집
그게 제일 중요해.
어, 어,
가까운 데 난
집
어.
좋은 것 같아.
가까운데.
내가 내가 그래서 학부모님들한테 진짜 많이 하는 말이 지금은 학부모님들이 갑이라서 갑처럼 학교 다니면서 내가 이 학교를 선택할까 말까 어, 학교가 설명을 잘하나 못하나 이렇게 보잖아요.
<laughs>
갑의 위치에서. 근데 학교 들어가는 순간 학교가 갑이에요.
그렇지.
음.
바로 바로 우리야.
학교 바로 바로 입장이 달라져요.
우리는 바로 우리야. 맞아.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굳이 가서 뭐 못하네, 잘하네 다 똑같아.
음.
다 똑같아. 나는 이거를 십 년 넘게 십 년, 십오 년 동안 학교 다니면서 다 취재를 했잖아. 그래서 나는 솔직히 그 흥미가 없어 이제. 왜냐면은 다 똑같은 거를 똑같은 내용으로 이름만 바꿔서 다 똑같이.
이름만 바꿔.
그런데 결국 들어가서 나올 때 보면은 결국 성적 좋은 애들이 그냥 몇 명만 가는 거거든.
그리고 그리고 이제 학교 설명회 가면은 이제 학교 광고한다고 이제 입시 실적 이런 거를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음.
그 서울대 몇 명, 뭐 이런 거, 뭐, 뭐 연고대 몇 명 이렇게 하면은 정말 아 저기 이렇게 인원수가 많다고 우리 애가 또 갈 수 있다라는 건 또 아니잖아.
음. 음.
근데 어쨌든 인원수 많으면 또 그만큼 또 희망은 있는 거야.
그렇죠.
근데 그것도 진짜 냉정하게 보셔야 되는 게 중복 합격이야, 다.
<laughs> 어, 그쵸. 다 중복이지.
그리고 어, 실제로 그냥 냉정하게요.
재수생, 엔수생 다 포함하고.
오십 명에서 육십 명 정도가 인서울 하는 거예요.
음,
그냥 인원, 인원이 그래. 근데 이제 걔네들이 보통 입시라는 게 빈익빈 부익부라서 되는 애들이 다 되거든.
맞아.
어, 얘가 서울대 되면 연대 고대 다 되거든요.
여섯 장 쫙 붙고.
그러면은 이제 얘, 이게 오십 명이 갔으면 이 오십 명이 백오십 명, 이백 명이 되는 거예요.
<laughs> 음,
음.
응.
맞아, 맞아. 그러니까 어떨 때는 그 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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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재학생 수보다 어,
재학생보다 합격수가 더
어, 어,
합격수가 더 많잖아.
많아?
그게 당연한
어, 어.
<laughs>
거지.
어, 어.
중복으로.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학부모님들이 그런 거에서 좀 벗어나야지 돼.
음,
음.
이런 것도 중복 합격이어서 이럴 수 있다는 것도 알고, 우리 아이가 들어가서 오십 등 안에 안, 못 들면은 정시를 바로 갈아타야 되는 상황이 됐고, 모든 학교는 학교 학종 프로그램이 다 잘 돼 있고, 선생님들도 다 잘 적어주셔.
음, 맞아.
나한테 달려 있다는
그래,
음.
거예요.
맞아. 내가 가서 성적 잘 받을 학교를 선택을 해서 열심히
나한테 달려있다. 맞아요.
음, 음, 음.
준비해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설명회가 잘하네, 못하네, 뭐, 어,
네.
어쨌네, 실망했네, 많이 해.
어, 어,
음.
할 필요도 없어.
어, 어, 어.
아.
맞아.
어, 어,
바로 을 될 걸.
응, 응,
내, 내 애만 가서 잘하면 돼.
<laughs> 네.
네, 그래서 요즘에 설명회 시즌이라 어, 얘기를 해봤습니다.
응.
네.
선택 잘 하시고, 음,
직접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직접 설명회, 또 설명회도 듣고 직접 학교 알림에 들어가셔서 학교 어, 교육과정 편성표라든지 표준편차라든지 이런 거 다 보시고 학생 수, 뭐 급식도 다 나와 있잖아요.
음, 음, 그쵸. 음, 성별, 남녀 성별 다 나와 있고,
교, 교육, 교육 그 평가 계획, 수행평가 어떻게 한다라는 것까지 다 나와 있고 모든 게 다 학교 알림에 들어가 있으니까 그게 가장 객관적인 자료예요.
음, 맞아. 수행평가도 보고. 맞아요, 맞아요.
음.
그거 보고 그 다음에 관심 있는 학교 가서 뭐, 아, 이렇구나 하는 보태는 정도지 그게 다가 아니야.
음, 그치. 맞아요.
응,
그래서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응, 응.
네.
네, 저희는 또 다음 주제로 만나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